Guide wheel에 대해 알아봅시다. Guide wheel은 다른 combination 타입의 가이드 기구와 다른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약 1분 분량입니다. 처음 아이디어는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레고 블록의 자동차 타이어에서 얻었습니다. 위생적이며 가격이 합리적이라 치과에 처음 도입 시 부담이 없습니다. Guide wheel은 투명하여 시야를 가리지 않으며 드릴이 하나라 드릴과 연결하기만 하면 즉시 사용이 가능하고 내부가 뚫려 있어 irrigation 시 드릴 위에서 주수된 saline이 내부로 관통하여 bone heating의 가능성이 적습니다. 1개에서 3개 정도 심는 케이스에서 적당합니다. 드릴 자체의 길이는 14mm이며 guide wheel을 연결하면 처음에는 끝이 1.5mm 노출된 상태에서 drilling을 시작하여 5mm에서 stopper가 있어 5mm까지 drilling이 진행이 되면 멈춥니다. 구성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6mm부터 10mm까지 1mm 단위로 5개의 휠이 있고 이것과 연결되는 드릴과 pole, 핀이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6mm에서 10mm의 guide wheel은 색상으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드릴은 말 그대로 drilling하는 기구이고 pole은 휠과 결합하여 drilling된 hole에 위치시켜 path를 비교하거나 방사선 촬영 시 사용되는 기구입니다. 휠과 pole을 연결하여 한 가지로 만든 것이 guide pin입니다. 무치악 부위에 맞는 직경의 guide wheel을 선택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Probe 등을 이용하여 무치악 부위의 근원심에 위치한 치아의 gingival level에서의 mesiodistal diameter를 측정합니다. 이 거리를 기준으로 양측 safety margin을 감안하여 픽스처의 직경을 결정하게 되죠. 그리고 양측 치아의 최대 풍융부의 두께를 측정하여 아까 측정한 MD diameter에서 빼면 사용할 guide wheel의 직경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방금 측정한 값과 발치된 치아의 종류, 위치, 잔존골의 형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식립하기로 결정된 픽스처에 따라 추천되는 guide wheel의 직경입니다. 픽스처가 두꺼울수록 guide wheel도 두꺼운 것을 사용해야 safety margin을 충분히 얻을 수 있겠죠. 중복이 되는 이유는 주변 fixture나 치아와 가깝게 심고 싶다면 더 작은 직경의 guide wheel을 선택하고 공간을 충분히 두어야 되는 경우에는 더 두꺼운 직경의 guide wheel을 선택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한두 번 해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대개 5mm 전후의 fixture를 심는 6번, 7번 부위는 9mm의 green이나 10mm의 black을 사용하고 4에서 4.5mm 정도의 fixture를 심는 소구치 부위는 7mm의 red나 8mm의 blue를 사용하더군요. 하악 전치부 같은 좁은 공간에서는 6mm의 yellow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된 직경의 guide wheel과 결합한 드릴을 fixture가 위치할 imaginary한 부위로 위치시켜 drilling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Guide wheel의 사용 순서를 실제 수술 케이스를 보면서 소개하겠습니다. 치료 계획이 가장 중요합니다. 술 전에 촬영된 방사선 사진이나 CT 등을 이용하여 주변 해부학적 구조물의 형태와 위치를 파악합니다. 하방의 신경이나 상악동과의 거리 등 구조물에 대한 일반적인 고려도 중요하며 특히 인접치아의 치관 형태와 치근의 만곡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접치근이 길고 만곡이 심하여 무치악 부위까지 침범한 경우에는 치료 계획에 이에 대한 대비책을 포함해야 합니다. 대합치아와의 교합관계를 판단하여 픽스처의 개수와 직경, 무치악 부위 중 심을 위치에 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보통은 양측 치아 사이 중앙 위치에 심는 것이 일반적이나 일반 임상에서는 환자의 경제적 부담, 대합치아의 부재, 최대 개구량의 한계 등에 따라 근심에 가깝게 또는 원심에 맞춰 심는 경우도 있으므로 이러한 요인을 고려하여 위치를 결정합니다. 인접치아의 치근도 확인해야 합니다. 왼쪽 사진의 노란색 별표 부위처럼 하악의 46번 distal root는 그 distal이 무치악 부위로 뻗쳐 있습니다. 또 오른쪽 사진의 오렌지색 별표 부위처럼 46번은 mesial로 tilting되면서 distal 쪽으로 root가 뻗친 형태가 되어버렸습니다. 두 케이스 모두 47번에 심을 땐 조심해야겠죠.
이렇게 주변 치아가 옆으로 누워있을 때에는 당연히 인접치근의 apical 부위를 피하여야 하므로 인접치아의 크라운에 맞춘 위치와 path를 고수하려고 해서는 안됩니다. 상황에 따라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원래 path는 똑같이 하면서 위치만 원래보다 일부러 멀리 떨어뜨려 좀 깊게 심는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위치는 같게 하되 path만 더 기울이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원래 위치, 원래 path대로 심되 좀 짧은 픽스처를 심는 방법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은 기울어진 인접치아도 아예 발치를 하고 두 개를 심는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실 건가는 case by case로 술자가 판단하여 결정하도록 합니다. 아까 기본 원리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술 시 probe 등을 이용하여 무치악 부위의 인접치아 간 근원심 폭경을 측정한 후 폭경에 맞는 직경의 guide wheel을 선택합니다. 중앙에 심으려고 한다면 양측 치아의 인접면과 접촉하는 직경을 선택하며 한 측에 치우치게 하거나 일반적인 각도와 다르게 심으려고 한다면 그보다 작은 직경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guide wheel을 드릴에 결합하고 이걸 handpiece에 체결한 후 엔진을 작동시켜서 정위치에 결합되었는지 시험합니다. Flap을 열어 노출된 치조골상에 드릴을 위치시킨 후 인접치아의 치간 부위와의 평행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때 guide wheel 측면 상부의 color line을 보고 환자의 교합 평면과의 평행 여부를 확인합니다. Drilling을 시행합니다. Initial drill은 compact bone에 대한 drilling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드릴로는 full length로 drilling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Drilling이 끝난 후 guide wheel을 pole에 결합하여 drilling한 부위에 재위치시킨 후 방사선 촬영을 촬영하여 확인해보면 더 좋습니다. 그 후 과정은 일반적인 선생님들의 수술 방법과 동일합니다. Guide wheel과 결합되는 드릴의 두께가 2mm이므로 수술 키트의 프로토콜에 따라 2mm 드릴부터 시작하여 full length로 길이를 연장한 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던 더 큰 직경의 드릴을 사용하면서 hole을 확대한 후 fixture를 식립하게 됩니다. Fixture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Healing abutment를 달고 suture를 하여 마무리합니다. 수술 후 촬영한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수술 과정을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1분 정도의 분량입니다. 여기에서는 6번, 7번 자리에 dentist fixture를 심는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선택한 guide wheel을 드릴에 결합한 후 적당한 위치를 찾아 drilling을 시작합니다. 여기에서는 7번을 먼저 심기로 하였습니다. drilling이 끝난 후 휠을 pole에 연결하여 drilling한 지점에 위치시킨 후 앞쪽 6번 자리에 휠과 결합된 드릴로 drilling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위치를 결정한 후 직경을 조금씩 늘리며 순서대로 drilling을 진행합니다. 2.5, 2.8, 3.2, 3.7, 4.3 그리고 countersink까지 진행한 후 동일한 과정을 7번 자리에도 시행합니다. Fixture를 삽입하고 healing abutment를 답니다. 그 후 suture를 하거나 suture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re 버튼을 올립니다. 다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45세 여환으로 17번, 27번 부위에 임플란트를 하고자 오셨습니다. 수술 시의 구강 내 사진입니다. 잘 보이지 않는 최후방 구치 부위지만 옆 치아와 path를 비교하면서 교합 평면에 맞추어 각도를 잡았습니다. 수술 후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픽스처가 옆 치아와 평행하게 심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라운 세팅 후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한 번의 수술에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에는 guide wheel과 pole을 결합하여 먼저 drilling한 부분에 이를 삽입하고 다음 부위의 drilling 시에 이와 비교하면 위치와 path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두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path를 확인하는 사진입니다. 이분은 45, 47 부위에 두 개만 심고 bridge로 연결하기로 하여 이렇게 간격을 띄웠습니다. 들쭉 먼저 심은 부위에 휠을 넣으면 이를 참조하여 다음 drilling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Guide wheel을 사용한 실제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 30초 정도 분량입니다. Flap을 제끼고 잔존골의 두께를 측정한 후 initial drill을 시행하는 모습입니다. Guide wheel을 수술 부위에 위치시켜도 투명하여 시야를 가리지 않아 반대편 구조물들이 그대로 보이고 주수 시 irrigation saline이 guide wheel 내부로 통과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술 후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하방 무치악 부위의 bone density가 모든 부위에서 다 일정한 것은 아니기에 케이스에 따라서는 guide wheel을 사용하여 drilling을 한다고 하더라도 full length로 진행하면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Guide wheel은 상방 5mm까지의 cortical bone을 제 위치에 맞게 제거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케이스에 따라서는 이 bone을 제거한 후 full length로 들어갈 때에도 그 위치와 path를 계속 유지하면서 drilling을 시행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Guide wheel은 이때 기준이 되는 처음 위치와 path를 설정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이런 경우에는 드릴의 속도를 낮추고 토크를 높여 drilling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Guide wheel로 설정한 path를 final drill을 사용할 때까지 변경시킬 수 있는 요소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드릴 access의 문제, bone density의 irregularity, fixture의 shape, drill sharpness 등 크게 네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발치 부위에 따라 드릴 access를 신경 써야 합니다. 20번대에는 왼쪽 그림처럼 오른손으로 handpiece를 잡으면 drilling이 깊게 진행되면서 환자의 입술이나 앞치아에 걸려 path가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고 특히 rest를 주기 어려워서 drilling이 불안정해집니다. 20번대 수술할 때에는 왼손 손바닥으로 firm하게 handpiece를 잡는 훈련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30번대에도 handpiece를 오른손으로 잡고 기구를 접근하는 경우에는 앞치아나 입술에 걸려 guide wheel로 잡은 위치와 path가 depth가 깊어지면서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치아에 rest를 주는 경우에는 특히 더합니다. 30번대에도 왼손 바닥으로 firm하게 handpiece를 잡는 훈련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40번대에도 심을 때 앞치아를 rest로 삼는 경우에는 head가 뒤로 가고 apex가 앞치아의 root 쪽으로 향하는 식으로 drilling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 뒤쪽 12시 방향에서 심는 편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Bone density가 irregular한 부위들을 표시해 보았습니다. 상악에서는 sinus의 하방 border와 septum 부위, 하악의 inferior alveolar nerve의 superior border, 그리고 발치한 후 시간 경과가 얼마 안 된 경우에는 socket border가 상대적으로 더 dense합니다. 하악 구치부는 buccal과 lingual 간의 bone density의 차이가 있어 발치 후 흡수 양상도 다르며 남은 bone의 골질도 다릅니다. 주로 lingual 쪽이 compact하기에 자꾸 buccal에서 lingual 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이를 염려하여 lingual 쪽 bone을 필요 이상 너무 drilling을 하여 axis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견에서 발치 후 골 흡수 양상을 비교한 아라우조의 이 표본 그림에서도 lingual 쪽보다 buccal 쪽에서 골 흡수가 더 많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곳이 하악 7번 자리입니다. 이 부위는 lingual concavity가 있기 때문에 파노라마상으로 nerve와 충분한 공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딱딱한 bone이 나오는 경우에는 drilling을 멈추고 혹시 드릴이 lingual cortical bone을 바깥쪽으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여 짧은 fixture를 심는 편이 안전합니다. 여기서 더욱 깊게 들어가게 되면 sublingual space로 들어가게 되어 의료사고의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발치하고 충분한 시간이 지났는데에도 케이스에 따라서는 아직도 bone density가 일정하지 않고 발치와의 dense한 경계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bridge를 제거한 지 10개월이 됐는데도 46번과 47번 부위를 비교해보자면 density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47번 부위는 guide wheel로 잡은 path를 유지하기가 아무래도 어렵겠죠. 이런 부위에 수술하는 경우에는 술전 방사선 사진을 보고 미리 예측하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드릴 키트도 있습니다. 보통 하악 대구치의 septum 부위에 사용한다고 하여 septum drill이라고 하는데 bone density가 irregular 할 때 path를 지지하고 확장하는 데에 유용합니다.
픽스처의 형태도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하악 구치부와 같이 lingual 쪽이 dense하고 buccal 쪽이 상대적으로 덜 dense한 경우라면 square한 형태보다는 tapered한 형태가 하방의 bone을 덜 삭제해도 되기에 bone density 차의 영향을 덜 받게 되어 유리하겠죠. 사용하시는 드릴이 sharp한지 dull한지 계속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dull한 드릴로는 bone의 dense한 부위를 깎아내지 못하고 자꾸 미끄러지겠죠. Reference입니다. Reference 계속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께서도 guide wheel을 이용하여 더 정확하고 더 쉬운 임플란트 치료를 하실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